자, 1번을 한번 볼게. 최대 최소는 꼭지점에서만 갖는다고 했으니까 지금 현재 자, x가 3일 때 최소값이 1이란 말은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3,1이라는 거지. 자, 그래서 자, 이 밑에 자, 읽어보자. X가 3일 때 최소값이 1이므로 꼭지점 좌표는 3,1이다. 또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2라고 했으니까 우리 식은 y는 2에 가로 열고 x 부호 바꾸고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1이 될 거고, 자, 이 2차식을 풀란 얘기야. 풀면 되지. 자, 그러면 y는 자, 2에 자, 풉시다. 자, 이거 풀면 어떻게 돼? X제곱 가로를 풀라는 얘기야. 마이너스 6x 플러스 9가 되지. 그 다음에 그 뒤에 더하기 1이 있고, 자, 얘를 다시 분배해 줄게. 자, 그럼 y는 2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8, 그지? 거기다가 1을 더하면 되지. 따라서 이 전체식은 y는 2x제곱 마이너스 12x, 그 다음에 18 더하기 1이니까 19라고 해주면 될 거란 얘기야.